이거 쓰고 합니다. 왜냐면 이 조피를 처음에 제거를 하고 해야 돼요. 조피 제거를 안 하고 했을 때 문제점이 뭐냐, 쳐가지고 이제 요거를 열었을 때 두께가 너무 두꺼워서 나중에 이제 접수 잘라가지고 붙일 때 좀 어려움이 있고, 그리고 두 번째는 뭐냐면 올록볼록한 부분이 있잖아요. 이 껍질에. 여기 내가 이걸 감아놔도 요 사이로 막 이렇게 비가 내렸을 때 빗물이 들어가서 접을 방해할 수가 있어요. 그래서 요걸 해줘야 되는데 요거 할 때 많이 튀깁니다. 접을 할 시기에 바람이 많이 불거든요. 그래서 이게 날려갖고 눈에 막 들어와. 그러면은 일하다 중단해야 돼. 너무 불편해가지고 저는 이렇게 보호 안경을 착용을 하고 작업을 하고 있습니다. 요걸 좀 참고하시면 될 것 같아요. 가장 중요한 건 안전 제일입니다. 고접을 잘하는 것도 중요하고 뭐 중요한데 안전하게 하는 게 중요하다. 장갑 꼭 끼시고 하시면 될 것 같아요. 자, 한번 해볼게요. 먼저 조피를 제거합니다. 조피 제거할 때는 최대한 넓은 부위로 제거해 주세요. 최대한. 조피 제거하는 게 무슨 방식이 있냐 그러는데